네, 제가 조금 전에 반기업 친노조주의라는 유령이 소득주도 성장론 뒤에서 어른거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경제학의 역사에서 유령이라는 용어가 의미 있게 처음으로 등장한 것은 제가 곧 소개해드리려는 이 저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 저작의 제목은 제가 이 두 사람의 이름을 딱 소개해드리면 금방 연상될 것입니다. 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카를 마르크스입니다. 다른 한 사람은 프리드리히 엥겔스입니다. 자, 이 저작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바로 연상되셨죠? 네, 바로 공산당 선언입니다. 네, 제가 여기서 여담 중에서 또 여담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우선 영어의 R 발음 있죠? R 발음의 영어의 R 발음. 영어의 R 발음, 이건 어떻게 발음하죠? 네, 이게 입천장이면 혀를 굴리면서 발음하죠. 혀를 말아 올리면서 발음합니다. R 이렇게. 네, 이건 혀를 굴리는 발음입니다. 혀를 굴리는 발음입니다. 혀를 굴린다. 중국어 병음에도 R이 있습니다. 중국어 병음. 핀인이라고 그러죠. 핀인 이렇게 발음하죠. 중국어 병음의 R은 권설음이라고 말권자 혀설자입니다. 혀를 말아서 하는 발음은 영어하고 비슷합니다. 그런데 영어하고 다른 점은 중국의 병음은 혀를 미리 말아놓고 말아놓은 상태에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숨을 내뱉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미리 혀를 말아놓고 혀를 미리 말아놓고 말아놓은 상태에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일본은 중국어 병음으로는 이렇게 RIBEN 이렇게 씁니다. 리본으로 읽는 거 아닙니다. 자, 혀를 말아온 상태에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발음합니다. 일본, 일본 이렇게 발음합니다. 예컨대 생일, 생일 그러면 이 발음은 병음으로 이렇게 씁니다. 生日 이렇게 발음하고요. 인민, 인민은 예. 영어식으로 런민 이렇게 발음한 게 아니고 미리 혀를 말아놓은 상태에서요. 런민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이건 중국어 배움이고요. 이 카를 마르크스하고 프리드리히 엥겔스는 독일 사람들이죠. 독일어 R 발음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독일어 R 발음. 독일어 R 발음은요. 여러분 가글 하실 때 어떻게 하십니까? 가글 하실 때? 네, 어떻게 하세요? 이제 가글액을 넣고 이렇게 하시죠. 가글액을 넣고 네, 할 때 목젖을 떨게 되죠. 네, 바로 이 발음이 독일어 R 발음입니다. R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목젖. 아, 유식한 표현은 구개수라고 그러죠. 목젖을 굵게, 굵게 진동시키는 발음입니다. 네, 진동시키는 발음이에요. R, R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 프랑스어에도 R 발음이 있습니다. 아, 다 조금씩 다르죠. 예. 프랑스어의 R 발음은요, 목젖을 이거는 쉽게 말하면 가늘게 혹은 격하게, 격하게 진동시키는 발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스 같은 경우는 불어로 발음하면 프랑스 이렇게 발음합니다. 이 R, R 이렇게 발음해서요. 얼핏 들으면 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목구멍에서 나오는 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프랑스. 그 다음에 프랑스의 수도가 파리죠. 파리는 파리, 파리 이렇게 발음합니다. 파리 밑에 있는 도시 있죠. 베르사유. 베르사유 같은 경우는 베르사유, 베르사유 이렇게 발음합니다. 프랑스 R 발음이고요. 그러니까 독일어 그 R 발음하고 프랑스어 R 발음은 목젖을 떠는 건 똑같은데 굵게 발음하냐 아니면 가늘게 발음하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어나 스페인어 R 발음이 있죠. 그 다음에 러시아어에도 R 발음이 있습니다. 러시아어는 이 R에 해당하는 글자를 영어의 P자처럼 쓰죠. 예, 이런 발음. 이 발음은요, 혀끝을 진동시켜서 내는 발음입니다. 혀끝 진동. 네. 그러니까 이게 입 천장이면 혀끝을 이렇게 진동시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이 어렸을 때 우리 장난할 때 이러지 않습니까? 이 혀끝 진동입니다. 혀끝 진동에서 하는 발음이고요. 내 친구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발음.
포르투갈어에도 R 발음이 있는데요. 이 포르투갈어에서는 이 R 발음을 두 가지로 합니다. 두 가지로. 이게 단어 앞에서는요. 단어 앞에서는 프랑스어 R하고 뭐 거의 똑같게 발음합니다. 프랑스어 R하고 똑같이 발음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단어 중간 혹은 뒤에서는요. 단어 중간에서는 바로 이 스페인어 R 발음하고 같이 이런 방식으로 혀끝 진동으로 발음합니다. 단어 앞에서는 프랑스어처럼 목젖을 진동시킨 발음을 하고요. 단어 중간에서는 스페인어식으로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한 달 전인가 그 포르투갈 출신의 유명한 축구 스타 있죠. 우리 한국 팬들을 많이 실망시킨 그 호날두. 호날두는 정확한 발음이 뭘까요? 네, 스펠링은 영어식을 쓰면 로날도죠. 로날도, 로날도. 이 발음을요. 이 발음은 자, 포르투갈어에서 이 앞에 나오는 R은 에흐 이렇게 발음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로는 정확한 발음은 호입니다. 호, 호날두. 그러니까 이 발음은요, 우리말로 만약에 표현하면은 마땅한 표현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쓰겠습니다. 호, 나. 그 다음에 날은 날. 그 다음에 이제 그 포르투갈어에서는 그 오를 우로 발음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라고 발음합니다. 정확한 발음은 호날두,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예. 그래서 정확한 발음은 그렇고요. 근데 가끔 우리가 이 호날두를 호나우두라고 이렇게 쓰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건 어디 발음이냐면 포르투갈어 중에서 브라질 포르투갈어 있죠. 지금 이거는 리스본 포르투갈어고요. 브라질식에서는 이 호 발음을 그렇게 목젖을 진동시키지 않고요. 그냥 여기 목구멍에서 그냥 흐 하듯이 발음합니다. 그래서 브라질 포르투갈어로는 이거를 호인데 우리나라 호하고는 다르죠. 목구멍에서 나기 때문에 편의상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호. 그 다음에 그 브라질 포르투갈어에서는요, AL을 아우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얘는 나우로 발음하죠. 두는 똑같고. 그래서 우리식으로 표현할 때 그 본토 포르투갈어식으로는 호날두라고 표기하고요. 브라질식으로는 호나우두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분은 저 본토 포르투갈 출신이죠. 그러니까 호날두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자, 여담이 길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바로 이 사람들이죠. 카를 마르크스하고 프리드리히 엥겔스를 원어 발음에 가깝게 발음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아까 독일어는 목젖을 굵게 진동시키는 그런 독일어 R 발음은 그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카를 마르크스, 카를 마르크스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음에 이 프리드리히 엥겔스는 프리드리히, 프리드리히. 이 히는요, 우리말 히처럼 발음하면 안 되고 그 목구멍에서 무성음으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프리드리히. 엥겔스도 우리는 그냥 엥겔스라고 쓰는데요. 독일어에서는 이걸 끊어서 발음합니다. 그래서 엥엘스라고 발음합니다. 여담 중에 여담이 좀 길어졌습니다. 자, 이제 공산당 선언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산당 선언은 1848년 2월, 그러니까 프랑스 2월 혁명이 일어나기 직전에 런던에서 발표됐습니다. 독일어 원어로는 이렇게 씁니다. Manifest, Manifest. 영어로는 manifesto죠. Manifesto. Der. Der는 of the 정도의 뜻입니다. Of the, 뭐뭐의 이런 식으로요. Kommunistischen. 액센트가 여기 있습니다. Kommunistischen. 공산주의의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Partei, Partei. 영어의 파티라는 뜻이죠. 당. 쉽게 말하면 공산당 선언입니다. 네. 이게 원어고요. 이 공산당 선언은 총 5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전문. 우리 헌법에도 전문이 있죠. 영어로는 preamble이라고 그러고 독일어로는 Einleitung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전문이 있고 그 다음에 1장, 2장, 3장, 4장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전문의 서두를 장식하는 아주 유명한 문장이 바로 다음의 문장입니다. 제가 원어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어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Ein. 독일어의 ein은 부정관사입니다. 영어의 a에 해당하죠. Ein Gespenst. Gespenst는 유령이라는 뜻입니다. 예, 여기서 유령이 나오죠. 영어로는 specter에 해당합니다. Specter. Ein Gespenst Geht 하는 거는 영어로 말하면 goes입니다. 3인칭 단수죠. goes. Um은 영어의 around에 해당합니다. Ein Gespenst geht um in, 요 in은 영어의 in하고 똑같습니다. Europa. 이거는 영어의 유럽입니다. 유럽. Europa. 자, ein Gespenst, 한 유령이 geht um, goes around, 돌아다니고 있다. 어디에서? In Europe. 유럽에서 돌아다니고 있다. 한 유령이 유럽을 돌아다니고 있다. 어떤 유령이? 줄을 쫙 긋고, 자, das. Das는 이 정관사입니다. 정관사. the에 해당하는 거죠. Das Gespenst des. Des는 of the 정도의 뜻이죠. 예, of the. Des. Kommunismus. 공산당이라는 뜻입니다. Communism. 영어로 말하면 communism이죠. Communism. The specter of communism. 어떤 유령이냐면 바로 공산주의라는 유령입니다. 한 유령이 유럽을 돌아다니고 있다. 공산주의라는 유령이. 바로 이 문장이 공산당 선언의 전문을 장식하는 아주 유명한 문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거를 뭐 배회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는데, 그 배회하고 있다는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확한 번역이 아닙니다. 정확한 번역은 아니고 그냥 돌아다니고 있다. 독일어의 umgehen에서 온 그 돌아다닌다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자, 이 문장 바로 다음에 이제 이런 취지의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늙은 유럽의 모든 세력들이 이 유령을 대상으로 신성한 사냥을 하기 위해 동맹을 맺었다. 어떤 세력들이냐면 예를 듭니다. 교황과 짜르, 짜르는 러시아의 황제입니다. 메테르니히와 기조, 메테르니히는 당시 오스트리아 제국의 수상이죠. 기조는 당시 루이 필립 왕정의 수상입니다. 다음 프랑스의 급진파와 독일의 경찰 등 이 6가지 예를 듭니다. 늙은 유럽의 모든 세력들이 이 유령을 대상으로 신성한 사냥을 하기 위해 동맹을 맺었다. 이것으로 보았을 때 이제 공산주의는 하나의 세력으로 인정받은 것이다.
공산주의라는 유령에 관한 동화 같은 이야기를 당 선언으로 대체할 때가 되었다. 이 목적으로 다양한 국적의 공산주의자들이 런던에 모여 다음과 같은 선언을 기초했다. 이것이 그 공산당 선언의 전문의 주요 내용입니다. 이 전문 다음에 1장이 나옵니다. 그 1장의 서두는 공산당 선언에서 가장 유명한 문장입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문장이죠. 지금까지 존재했던 모든 사회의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다. 지금까지 존재했던 모든 사회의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다라는 유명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4장의 말미에는 역시 유명한 문장이 나옵니다. 만국의 프롤레타리아들이여 단결하라. 만국의 무산자들이여 단결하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공산당 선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담이 너무 길어졌죠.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